오늘 리뷰할 게임은 장사 잘되는 맛집에서 알바하는 게임 오버쿡드 투입니다. 오버쿡은 협동 요리 게임이며 최대 사 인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게임의 기본적인 진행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테이지가 시작되면 주문이 들어온다. 음식에 필요한 각 재료를 찾아서 요리한다. 완성된 요리를 플레이팅해서 서빙한다. 반납된 접시는 싱크대로 가져가서 설거지한다. 규칙 자체는 아주 단순하지만 요리마다 요리 방식이나 재료가 제각각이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전략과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스테이지를 넘어갈수록 점점 복잡해지는 주방의 동선과 함정들은 게임에 더욱 몰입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데요. 여기에 획득한 점수에 따른 별점 시스템은 덤이고요. 싱글 플레이를 할 때는 두 명의 주방장을 번갈아 가면서 플레이할 수가 있는데요. 한 명은 재료를 썰고 한 명은 고기를 굽고 고기를 굽는 중에 다시 캐릭터를 바꿔서 서빙을 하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합니다. 이게 혼자 게임을 하다 보면 내가 요리를 하고 있는 건지 일을 하고 있는 건지 구분이 잘 안 갈 때가 있어요. 오버쿡 투는 친구와 같이 했을 때 그 재미가 두 배 이상 되는 게임입니다. 네 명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인 플레이로도 충분히 게임을 즐기고 엔딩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아! 멀티플레이에서는 한 명의 캐릭터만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친구와의 업무 분담이 절대적으로 중요한데요. 처음에는 나름 체계적인 척 계획을 세우지만 결국 소고기, 소고기, 설거지, 설거지! 라고 외치는 자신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게임 난이도는 중간 이상이지만 친구와 두세 번 정도 try 하다 보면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을 정도여서 누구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일 대일 또는 이 대이로 대결하는 온라인 대전 모드가 있지만 사용자가 적은지 큐가 잡히지 않아 즐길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네요. 그냥 아는 친구와 즐기거나 혼자 빡겜하면서 즐기는 것으로 충분한 게임이기 때문에 캐주얼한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강추합니다.